자, 저는 지금까지 오면서 치료에 관련되는 부분을 많이 진행했어요. 자, <clears throat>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에서 우리는 지금까지 마음 치유에 대한 부분을 지금까지 많이 진행해왔습니다. 상담보다 치유에 중점을 두고서 회복에 중점을 두고서 지금까지 진행을 해왔는데, 이 치유 방법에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완성을 해놓은 거는 바로 이 마음 치유입니다. 우리가 이 마음 치유는 기본적으로 뭘 가게 되냐면 습관을 바꾼다는 의미예요. 습관을 바꿉니다. 성격을 바꾸고 습관을 바꾸고 자기 생각을 바꾸고 게 바꾸는 거예요. 뭐를? 습관을 바꾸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마음 치유는 일명 우리가 습관을 바꾼다 해서 습관 치유라고 우리가 표현을 많이 합니다. 또 심리학적 관점에서 이렇게 보게 된다면 의식 치유가 아니라 무의식 치유라고 보면 됩니다. 사람들은 흔히, 흔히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아, 자기도 무의식 치유를 한다라고 하면서 계속 의식 치유를 얘기하고 있어요. 들어보면은 맞아요. 맞는 내용이에요, 그건. 그러니까 어떤 분이 나오셔서 그러더라고요. 습관 바꾸는 거 일주일이면 된다. 습관 바꾸는 건 일주일이면 된대요. 그래서 제가, 아, 저 분은 진짜 신인가 보다. 일주일 불가능하거든요. 왜? 만드는 거는 가능해요. 그러나 있는 거를 바꾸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그렇게 짧은 기간 안에 못 바꿔요. 근데 계속 사람들은 의식, 지식으로 바꾸는 줄 알아요. 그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마음 치유라는 개념을 했던 게, 이 마음이 의식과 무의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이 마음을 의식 치유, 그래서 무의식을 치유하고 습관을 치유하는 파괴적인, 굉장히 파괴적인, 나를 파괴하고 상대를 파괴하는 굉장히 파괴적인 습관을 건강한 습관으로 상대를 행복하게 하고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습관으로 바꾸는 게 바로 습관 치유거든요. 그래서 이 마음은 의식과 무의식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습관을 바꾸고 무의식을 바꾸고 이렇게 하는 치유를 갈 때는 반드시 뭐가 따라 들어가야 되냐면 의식 치유가 따라 들어가야 돼요. 왜? 이 의식이 지금 뭘 느끼고 있냐면 고통과 아픔과 슬픔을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통과 아픔과 슬픔을 느끼고 있는 이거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거를 병행하면서 뭘로 가야 되냐면 습관을 바꿔야 되고 무의식을 치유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마음 치유입니다. 그래서 마음은 의식과 무의식을 함께 치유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습관을 바꿔야 되다 보니까 뭐가 가장 중요하냐면 대면을 하면 안 돼요.
타인과 대면을 하면서 치료를 한다. 이건 불가능한 얘기가 돼버려요. 습관 안 바뀌어요, 그러면요. 왜? 의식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면하면 의식이 작용되거든요. 그래서 대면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상담을 하면 안 됩니다. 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상담을, 그리고 누군가가 이렇게 해봐라. 절대 안 됩니다. 그거 다 의식치유법이거든요. 솔루션이 가서도 안 돼요. 이런 개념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면도 하면 안 되고 상담도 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마음 치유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하다 보니까 어려운 점들이 있어. 그거를 바로바로 잡아주는 거. 그 정도 하는 것이 바로 마음 상담 기본으로 갑니다. 마음 상담은 치유하는 법이 아니에요. 마음 상담은 진단을 하고 치료를 어디로 가면 되는지를 권, 권하는 그런 상담이 마음 상담이고, 지금 무의식을 치유하는 사람에게는 뭘 필요로 한다? 내가 잘 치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게 마음 상담의 기본이에요. 그래서 마음 상담은 대면을 하더라도 치료를 잠시 멈추고 다시 재조정 작업을 할 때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은 뭐냐? 대면, 상담, 교육, 이거, 이거 다 의미가 없어요. 대면해가지고 교육을 하고 온라인상으로 뭐 교육을 하고 뭘 하고 이렇게 가는 이런 자체가 다 의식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흔히 얘기합니다. 의식치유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씨비티거든요. 인지행동치료법입니다. 이게 틀린 게 아니에요. 그러나 이거는 무의식을 악화시키는 역할을 해버려요. 제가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대면상, 이 마음 치유는 기본이 뭐냐? 대면과 상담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의 치유법이 있어요. 또 하나의 치유법이 바로 뭐냐면 제스 상담입니다. 이거는 대면과 상담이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대면과 상담이 반드시 필요해요. 이 제스 상담이라는 기본 개념. 그래서 제스 상담에는 치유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왜 그렇게 되냐 그러면은 바로 이 제스 상담을 통해 가지고 습관도 바뀌어버리고 무의식도 바뀌고 의식도 바뀌고 다 바뀌어요, 그냥요. 왜 그러냐면 바로 이 제스 상담의 기본이 뭐냐? 에너지 흐름 상담입니다. 이 에너지 흐름을 상담하는 거지, 에너지 흐름을 상담하는 거지 특정한 현상을 상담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에너지 흐름을 상담을 하게 되다 보니까 플러스로 작용을 하면은 마이너스로 작용을 하면은 어떻게 갈 것이냐. 자, 그래서 마이너스로 작용하는 걸 플러스로 바꿔놨더니 마음도 치유되고 뭐도 치유되고 하는 굉장히 위력적인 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인생을 살면서 요거는 문제가 발생을 했어. 그 문제도 해결돼요. 또 내가 살면서 성공을 하고 싶어. 성공도 해요.
왜? 바로 이 플러스 에너지가 그 역할을 하거든요. 마이너스 에너지의 역할은 뭐냐? 스트레스 상처를, 스트레스 상처를 지속하게 만들고 우리가 심리 문제, 인생 문제, 기타 등등의 문제를 유발하게 되고 병증을 유발하게 되고 하는 이 원천이, 파괴하는 원천이 마이너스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마이너스 에너지를 플러스 에너지로 바꾸자. 이게 제스상담입니다. 그래서 제스치유라고 표현하죠. 뭐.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치유하는 방법에는. 자, 그래서 여기는 살래? 죽을래? 둘 중에 하나예요. 너 인생 전체를 살릴 거냐? 너 인생 전체를 죽일 거냐? 둘 중에 하나예요. 여기는. 제스상담은 그렇습니다. 근데 마음치유는, 마음치유는 흐름과는 무관하게 습관을 바꾸고 무의식을 바꾸고 의식을 치유해서 행복하게 평안하고 행복한 나의 감정을 갖고 감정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서 우리 인생을 그래도 한번 행복하게 느끼면서 살아갑시다 하는 게 이게 마음치유예요. 그래서 마음치유보다 더 확장된 개념이 이제 제스상담인데, 이 제스상담은 에너지 흐름을 바꾸는 겁니다. 그 인간이 갖고 있는 남자든 여자든 아이들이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고유하게 작용하고 있는, 저는 이걸 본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본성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게 가능하냐? 그거는 불가능하다 그래요. 그러나 가능합니다. 왜? 이게 체계화되어 있거든요. 그게 바로 속마음 이론입니다. 그게 속마음 이론이에요. 그래서 속마음 이론을 쉽게 생각하는데 쉬운 게 아니에요. 보면 되게 단순하죠. 그런데 요거 바꾸는 게 말 한마디, 행동 제스처 하나, 표정 하나, 생각 하나, 이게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결정지어버립니다. 근데 어떤 게 마이너스고 어떤 게 플러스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대면을 해서 그 사람에게 지속적으로 그렇게 갈 수 있도록 조절해 주는 거예요. 조절을. 제가 이렇게 상담을 진행을 하면서 많이 흔히 얘기할 때, 마음 치유할 때 제가 대면하고 상담을 하면서 컨트롤하고 조종을 해줄 때 흔히 뭐라고 얘기합니까? 금기어 두 개 있다 그랬죠. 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내 배우자 때문에 고통받고 와서 내 남편이요, 내 아내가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근데요, 근데요, 이거 두 가지. 그러니까 그러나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누가요, 누가요, 내가 고통받으니까 누가요, 누가요, 그 금기어요. 그 왜 그래요? 그 말이 무시무시한 마이너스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자기가 말을 뱉으면서 엄청난 마이너스의 영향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도 영향을 줘요. 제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금기어. 왜? 니도 망하는 거고 나도 망하는 거기 때문에 금기어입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거기다 대고 제가 지금 마이너스를 만들고 있으니 그럼 그건 또 뭔데요? 그러면 또 이제 엄청 설명을 해야 돼요. 그래서 다 빼버리고 금기어라고만 그냥 해놓은 것 뿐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 그 말 한마디에 단어 하나가 상상도 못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이유가 이 제스상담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원리, 그 다음에 성마음 원리 모르면 마음 치유도 불가능하고 제스상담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제스상담이 무서운 이유는 뭐냐면 인생 전체가 살래 죽을래로 간다 그랬죠. 내 말 한마디에 그 사람 인생이 전체가 죽음으로 갈 수도 있어요. 내 말 한마디. 그때는 아 굉장히 좋아. 근데 문 열고 딱 나가서 집에서 딱 있다 보면은 그래서 내가 살기 싫어 이러면서 가버려 그냥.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이게 무서워서 그동안 못했어요. 안 했어요. 그 비용도 만만치도 않고. 왜냐면 마음 치유는 마음의 감정을 컨트롤하는 능력을 만들어서 행복하게 전환해주는 습관을 바꾸는 거니까, 무의식을 치유해서 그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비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이거 비싸다고요? 안 비싸요. 이 제스상담은 인생 전체를 논하거든요. 인생 전부. 아프고 힘든 건 당연히 원래대로 돌아가는 건 당연한 거고, 그동안 내가 못해가지고 성공 못했고 뭐 성공하는 것도 당연한 거고, 이게 말이 안 돼. 남들이 그래 그러면 만병통치약이냐? 맞아요. 인간의 본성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을 다루기 때문에 그 인간을 살아가게 해. 그런데 특징이 뭐냐면 마음 치유는 대면과 상담하면 안 돼요. 이건 금물이에요. 이건 악화되는 길이에요. 그런데 제스상담은 대면하고 사, 대면과 상담이 필수예요. 그래야 개인한테 맞춤식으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제스에 관련된 부분을 다룰 때는 개인 맞춤으로 갑니다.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왜? 그 사람의 인생이, 사람이 똑같은 인생 살아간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 인생에 맞도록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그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기 에너지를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마음치유는 뭐, 뭐가 기준입니까? 마음이 작용하는 원리, 즉 인간이 갖고 있는 남자. 그래서 여기는 마음 기준입니다. 이 마음 기준에 맞추거든요. 그래서 남자의 마음과 여자의 마음, 남자는 남자의 마음 기준에, 여자는 여자의 마음 기준에 맞도록, 맞도록 조절해주는, 그래서 그 습관을 만들어줌으로써 치유가 되는 이런 개념이 들어요. 그래서 마음 치유는 대면 상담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 마음 기준을 남자에게 여자에게 맞도록 만들어주기만 하면 그만이거든요. 그러나 제스상담은 각각 개인이 살아가는 인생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인생 살아가는 거를 대면에서 상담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인생을 사는데 건강에 관련되는 거, 마음에 관련되는 거, 성에 대한 거, 인간관계에 대한 거, 뭐에 대한 게, 그거를 플러스로, 플러스로 만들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하나 맞춤식으로 이걸 만들어줘야 돼요. 스스로가 알아야 돼, 이거를. 그래서 대면이 필수예요.
자, 그러면 제가 얘기를 합니다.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 제스 상담을 한다. 해외 계시는 분은 어떻게 하나요? 마음 상담하세요. 마음 치유하세요. 그래요. 해외 계시는 분이면. 불가능하거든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 지방에서 돈이 못 올라가는데, 그래, 그러면 마음 치유하세요. 이 결정은 본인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나 대면을 해야 돼요. 어, 나 해외에 있는데 굳이 내가 이걸 해야 되겠다. 그럼 제가 출장을 가야 돼요. 제가 출장가서 직접 만나야 돼요. 그럼 비용이 만만치 않잖아요. 예전에 이런 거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 세계를 안 돌아다닌 데가 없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그냥 그나마도 어떤 분들도 뭐 돈이 들더래 얼마가 들어도 좋으니까 오셔가지고, 그래서 뭐 어디지, 뭐 뉴질랜드도 가보고 <laughs> 뭐 진짜 비행기 타고 열 몇 시간 가가지고 가서 이 주 동안 있다가 오기도 하고, 거기에 돈이 얼마가 들어갈 것 같아요. 왕복부터 시작해서 숙식 관련되는 것부터 거기에 상담 비용부터 뭐 비용부터 이거 상, 상상도 안 가면. 근데 효과는 직방이에요. 효과는. 왜 그러냐? 이 제스 때문에 그래요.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확 전환시켜버리거든요. 그거 얼마 안 걸려요. 습관을 바꿀 필요가 없어요. 에너지가 습관을 저절로 다 원래 자리를 되돌려요. 왜? 본성을, 습관은 본성을 못 이겨요. 습관을. 그래서 이런 개념이 두 가지가 존재하고 있다. 그래서 이번에 마음 치유에 관련되는 부분은 다행히 바로 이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이제 마음 상담사들이 이제 양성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는 아, 그러면 이제 한번 펼쳐와라. 이제 관련되는 마음 기준 만들고 뭐 만들고 해서 이 치유법은 지금 다 나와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마음 상담사로서 이제 진행을 하니까 이제 제가 아, 이제는 내가 여기에 집중을 할 수 있겠구나 해서 이제 제가 진행을 해 나가게 된 겁니다. 이걸 할 때 대면으로 진행을 하게 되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대면 상담을 진행을 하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개인 맞춤식으로 가는 것도 중요한데 이 모임, 대화하는 이 모임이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모임을 만들게 된 거예요. 요번에. 그러니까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 감안하고, 치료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무의식을 바꾸는 방법이 있고, 물론 의식치유법이 있어요. 심리상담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씨비티를 통해서 의식을 바꾸는 것도 있어요. 그것도 치유예요. 그러면 심리치유냐? 그 다음에 우리가 무의식과 연결되어 있는, 습관과 연결되어 있는 이 마음에 관련되는 부분, 이거는 무의식 치유냐? 이것저것 다 따지지 말고 전체를 다 회복을 할 거냐? 회복하는 거에다 플러스 알파, 이것들이 만들어가느냐? 이런 방법은 다 갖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제스에 관련된 성마음 이론을 기초로 하는 바로 이제 제스 상담을 진행을 해가게 된다는 점. 그래서 치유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치유에 관련되는 부분은 이제 마음 상담사들이 양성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이 잘 해나갈 거예요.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재수상담에 관련되는 부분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제가 남은 십 년을 이제 요거를 진행을 할 계획으로 있다는 점 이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